안녕하세요, 튜토 여러분. 오늘은 청소기를
열어볼 거예요.
네.
자, 청소기 이름이 뭔가요?
청소기 몰라요.
자, 한번 봅시다. 청소기 이름은, 자, 여기 있어요.
오, 이사 왔어요.
어디? 여기 이사.
처음으로 116동에서 이사 왔어요.
이제? 근데 뒤에 뭐예요?
어? 이거 꽃 있어요.
꽃 되게 많네? 한번 승대가 꽃 설명 좀 해줘 볼까요?
꽃? 잠깐만. 잠깐만.
이 큰 건 뭐예요?
이거 잠깐만. 무슨 뭐였는데? 아, 잠깐만. 극락조. 지금 여기 지금 보고 지금 요 부분 지금 보이세요? 올라오고 있어요.
와, 엄청 크다, 그지?
두 개예요, 이거. 이게 제일 많아요.
두 개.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조금 더 크네?
얘요?
네. 이거 보여주면서 해야지. 안 보이잖아, 여기서는.
얘요?
걔는 뭐예요?
얘는 율마예요.
아, 열마예요.
근데 여기 좀 이렇게 갈라진 데가 좀 많아가지고 자르기로 했어요.
주말에 자를 거예요, 그죠?
네.
아, 네.
자르기로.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건 뭐예요?
뭐요?
저 뒤에 있는 꽃은 누가 갖고 왔어요?
이거요?
예.
이거? 이거는 아휴.
그렇지, 빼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는 하얀색 무궁화 같이 그러는데 가운데가 여기는 이거 안 피운 거 그 피는 게 완전 많어.
아까 걔가 어디 거야? 11번 거야?
완전 많아요.
위맵.
그리고 여기 단풍잎 모양으로 딱 있어요. 근데 어제 이거 물 주는데 어제 이거 벌레 나왔어요.
예. <laughs> 그래서 무서웠지, 그지?
응. 벌레 나왔어.
다음에 이건 뭐예요? 옆에 있는 거, 네.
이거? 이거요?
이름이 뭐예요?
아니. 안스리움이.
아, 이거 안수림이에요, 그죠?
이 가운데가 노랑 하양 이렇게 있어요. 이건 노랑만 있네.
이 꽃이 예쁘죠, 그죠?
이건 향기가 이거 다 나는 거고 이거는 반만 나요.
그거는 1년 내내 꽃이 피어있는 꽃이래요.
밑에 부분도 이것도 올라오고 있네요.
올라오는 거 조금만 더 지켜보자.
와, 물 묻었어.
자, 여기 보면서 해줘야지. 보면서 설명해줘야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이거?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데려왔어요, 얘는?
얘 죽었다.
그거 세워놔, 옆에다가.
어디 걸로?
이거? 어디다가?
이렇게 위로 이렇게 감춰놔 이렇게.
이렇게 감싸놔 이렇게.
이렇게 세워놔. 세워놔. 그렇지. 같이 이렇게 세워놔 이렇게.
근데 얘 죽었다.
자.
자, 그리고 이거는 마트에 가서 이거 사고 근데 지금 보이세요?
51,700원.
이거 두 개 봤는데 얘 진하죠. 그럼 얘가 필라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필라고 하는 거예요.
얘는 조금 진해졌어요. 이건 피는 거가 이 색깔 옆에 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무슨 카드 어디서?
근데 아까 근데 노란색으로 작은 걸로 조금 해가지고 옆에 있는 게 점점 커져가지고 피나 봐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승재, 이거 설명해 줘봐.
이거는 내가 보석 스티커로 꾸미고 이름도 쓰고 이렇게 꾸몄어요.
여기 보면서 말해, 보면서 말해. 잘렸잖아, 지금 얼굴 잘렸잖아.
여기 이렇게 내가 이렇게 꾸몄어요. 이렇게. 이름 있어요. 여기.
이것도 지금 뿌리가 많이 자라가지고 이것도 흙에다가 심어줘야 돼, 이제.
근데 이거 왜 잘라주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건조해서 잘라지는 건데 이것도 다시 흙에다가 심어줘야 돼. 이렇게 뿌리가 많이 많이 자랐으니까. 알겠지?
이거는 이승호는 하얀색이 없고 그냥 초록색만 이렇게 그냥 위에 조금 조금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앞에 개구리야 보이세요? 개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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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야. <laughs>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laughs> 자, 열심히, 열심히 한번 키워볼게요.
옆에는
와, 그거 이거
이거 옆에 부분이 좀, 여기가 좀 길어가지고 잘라서 여기다가 딱 심었는데 뭐가 지금 저 이거 조금 잠깐만 잘 안 자랐어요.
잘랐어요, 그죠? 아직 지금 해놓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안 자랐어요. 근데 이거 금방 이건 여기 부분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다육이. 나오고 있네. 이거 바로 홍옥.
홍옥.
홍옥이라는 다육이 식물이에요.
홍옥. 네. 보이세요? 흙 좀 많죠?
<laughs> 다음 이거 설명해줘야지. 이거 설명해줘야지.
근데 왜 밑에 왜 접시가?
이거 설명해줘야지, 이거.
이거는 물에 개구리야 넣은 건 이승호 건데 바꿨어요.
<laughs>
근데 아빠가 바꿔서
나무 이렇게 심었지, 흙에다가.
몰랐나 봐요.
얘도 뿌리가 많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조금 이거 묶어놨거든요. 좀 쓰러져가지고 묶어놨어요, 아빠가.
그래서 물에 있던 거를 빼가지고 물 좀 빼가지고 흙에 딱 심어줬는데 그 물도 주고 했어요. 그리고 영양분 보이세요? 영양분.
양양부야 요거 준 거지, 그지? 이렇게.
근데 안에 뭐 길쭉한 게 있었어요. 길쭉한 거를 흙, 거의 흙에 있는 거를 빼가지고 아빠가 해줬어요. 근데 흙 담은 게 구멍이 뚫려 있었어요. 그래서 또 아빠가 돌로 막.
잘했어. 돌로 박았어요. 됐어, 이제. 우리 이거 청소기 소개하려다가 식물 소개하는 걸로 바뀌었네?
아빠 이거, 잠깐만. 이거 하나만 설명하고, 이거 하나만 딱 소개하고 할까? 근데 이거는 지금 다 죽으려고 해요, 이거.
아니야, 이건 근데 죽는 게 아니라 그랬어, 할아버지가.
그러면?
그냥 이렇게 키우는 거라 그랬어.
이렇게 키는 거였는데, 빨개졌어요.
그게 좀, 그지.
약간 찔리면 아프겠죠?
저거 설명해 줄까, 저거? 큰 거? 자, 저거.
이거 보이세요? 이거 다 완전 나무가 됐어요. 나무. 근데 이 사이에 딱 보면 딱 이렇게 딱 뭐 이거 딱 나무까지 딱 이런 게 딱 났어요.
예. 새싹이 나오고 있죠, 그죠?
새싹이 났어요. 여기 나무도 나고요. 꼭대기에서 이거 봐요. 이거 빨개졌어요.
그지.
죽으려고요. 근데 이거 썩어서 죽으면 가까이 떨어진대요.
여기 봐봐, 여기 두 개, 두 개, 하나, 두 개.
여기 두 개 있고요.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딱 죽으려고 하네.
아니, 이건 죽을란 게 아니라 이거는 먼저 핀 거라서 조금 늙은 거야.
어?
늙은 잎이야, 좀 늙은 잎.
늙은 잎이 딱 있네.
늙은 잎이 저렇게 되는 거야.
늙은 잎. 근데 여기 가운데 이게 생겼네. 여기 아직 꼭대기 나무까지는 없고요. 밑에 부분만 있어요.
이거 이름은 뭐예요?
이거? 염자예요.
<laughs>
근데 그거 한일 유치원에서 그거 봤는데, 염자.
염좌.
봤어요. 여기가 빨갰어요. 빨개.
자, 끝 해야지.
여기 연두색.
자, 이상으로,
아, 이제 식물은 이제 끝이고요. 이제 청소기.
다음 영상 찍자.
어?
응, 다음 영상 찍자.
어?
다음 영상 찍게, 이제.
저거 두 개 더 컸는데.
아니야, 저거는 이제 나중에 소개하고. 자, 다음 영상 찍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다음 영상 2가 나올 거예요. <laughs>